<clears throat> 또 오진 않겠지. 우리 또 jungling 해야지. 게임 시작했고 선템은 이걸로 먼저 가줄게요. 상대 카타리나가 텔포를 들었네. 그렇다고 점화 텔포는 안 들었네요. 점화 텔포 들었으면 거망져가지고 무한 소유킬인데. 이거 그리고 판테온 대 카타리나 상성은 오피점 지지 기준 미묘하게 카타가 조금 유리하거든요. 왠지 모르겠는데 카타리나 승률이 더 높아. 라인전만 보면 판테온이 더 좋지 않나? 여기 온다. 인베 온다. 인베. 얘들아 도망가. 근데 난 지금 리메이크된 판테온보다 리메이크 전 판테를 많이 했거든. 리메이크 전 판테 시즌삼 때 내가 한 이백 판? 랭크 게임으로 일 렙 때부터 판테온만 했었던 판테온 장인 출신이거든요. 저걸 못 잡네. 까비. 까비. 저 잡을만 했는데. 일 렙 때 아무튼 제가 W를 찍었거든요. 이럴 때 딜교를 어떻게 하냐면 미니언 한 대 치고 오스택 쌓았어. 카타리나 Q 던지러 오면 미니언 막타로 그때 찍을 겁니다. 평타로 씨에스 먹으면 때려요. 그냥 딜교 이득 받죠? 이러면 카타리나는 조금의 압박감을 느낄 거예요. 아마도. 아이고, 카타리나가 텔포라서 저런 거 조심해야 해. 저거에 당할지 몰랐지. 그냥 올라가지 말고 라인이나 먹을걸. 아이고, 카타가 킬을 먹어버렸어. 라인전은 그래도 카타 대 판테온이면 내가 이상한 짓만 안 하면 초반에는 문제 없을 거라 본다. 대포 먹고 싶겠지? 어? 방간템 아니라도 딜을 셉니다. 판테온. 저거 들어오고 싶었지만 못 들어오죠. 카타 입장에서는. 뭐야. 나이스. 그니까 헤카림 왔으면 좋았을 텐데. 아이고, 헤카림 죽겠는데? 진짜. 아프세. 카타야 많이 아플 낀데. 어?
오케이, 나쁘지 않아. 카타리나 씨에스 이십삼 개 뭐냐? 씨에스 포기했냐? 이거 판테온 역할을 그거야. 그냥 나랑 말라인선 라이너 말리기만 하면 판테온 역할 다 한 거일 수도 있어. 이게 나 궁 있거든. 한번 가줄까? bottom 한번 볼게. 이거 나 집에 없어서 얘네 지금 생각 못한 타이밍이거든. 가자. 이거 내가 먹고. 그걸 네가 왜 먹어? 나 라인 복귀해야 하는데. 그 네가 먹는 거 에바지? 이거 잡았지. 나 라인 밀다 죽을 것 같은데 또. 아니, 다 좋은 것도 아니고. <clears throat> 또 오진 않겠지. 뭐 또 jungling 해야지. 컷. 이게 킬각이다 임마. 완벽한 킬각이었죠 방금. 달려라 달려. 컷! 컷! 너무 좋아요. 컷. 돌풍 판테온 진짜 괜찮을지도? 님들 생각보다 괜찮을지도 한번 해보실? 어? 뭔 저런 챔프가 다 있냐? 너무 멀리 썼다 궁을. 근데 헤카림 위치로 생각하고 쓴 거라. 이게 돌풍 판테온이지. 아, 망했다. 제압길 카타한테 들어왔다. 이거 약간 그 느낌이거든? 밟은 다리우스 처음 상대할 때 그 느낌 날 거야 쟤네. 상상도 못한 거리에서 포획을 해버리거든. 상상도 못한 거리에서 스턴을 먹이거든. 확정 스턴이.
이미 죽었지 너는. 나이스. 잘 끌어 먹었죠? 저러면 상대팀 입장에서 카타 지금 많이 밀릴 거야. 블루팀은 카타리나가 밉다. 오케이, 잡았노? 저거를 포기하는 게 맞았어. 이미 죽었지 나는. 카타 잡고 죽을 생각했어 나는. 루시안 혼자 있는 거 잘랐고. Top, 아, mid carry, mid 차이, 미드 차이, 야, 야, 야. 아, 펜타를 못했네. 워익을 내가 못 잡아서 펜타를 못했네. 발차기 판테온. 바로 컷. 카타리나 암살각. 나, 나만 보면 도망가야 돼. <laughs> 끝내 게임. 아, 치명타 백 퍼센트 못 찍었는데? 야, 치명타 세 방 뜨는 거 봐. 아이고, 무섭다, 루시아나. 캐리. <laughs> 아, 재밌네, 이거. 약간 실전성 있을 수도? 이거는 우리 잘 버틴 세나 줘야겠다. 세나에 고생했다. 카타 욕 존나 먹고 있네. 아, 존나 웃겨.